지긋지긋한 모기 나방 피해, 잔류농약 허용기준 걱정 없는 건강한 먹거리 생산의 파트너로 친환경 모기 퇴치기 포그미가 함께합니다.
그 여기는 모기가 많아서 정말 고통스러웠는데 올 여름에는 모기를 별로 없이 지내게 됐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정말 좋구나. 그러면서 그 나방 같은 것도 확실히 적은 것 같아서 우리가 농사짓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살충제를 사용하지 않고 해충을 방지하는 기술 포그미가 함께합니다.